색깔이 완전히 탈락돼 갖고 뭔지 내가 모르겠어. 이리 와봐.
어,
아이, 그래도 이 버섯이 또 우리 재순이를 반겨주네. 이 빨간 버섯.
이건 상황버섯 종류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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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게 진홍색 송편버섯이라 그래.
어, 진홍색 송편버섯.
응, 송편버섯. 어.
어, 그,
진홍색 송편버섯으로 아주 화려해. 어? 이게 다 그러네.
음, 어.
어?
여기 다 포자를 확 뿌려버렸네.
어, 지, 어, 진홍색 송편버섯. 조금 저기 하고.
요거는 아까 그거잖아. 저기, 어,
그렇지. 이게 이제 시루버섯도 되고, 항상 그 뒷면을 봐야 돼.
어, 어, 어,
광공. 어? 이제 이게 이제 시루버섯 뭐 이런 것들이야. 어? 어. 그래도 여기 돌았으니까 이, 이게 보이네. 어?
어.
아주 화려한 버섯이. 여기도 있네. 응? 여기도 진홍색 송편버섯이고, 저거는 버섯이 아니지? 아, 저거는 버섯은 아니고 큰 낙이. 이렇게 내려가면 이제 방배역이야. 짧지만은 그래도 어?
어, 짧지만 알차다요.
어, 다양한 버섯을 볼 수 있어서 괜찮을 거야.
어,
저기 한번 내가 테스트 해볼게. 저기 나무 위에 몽글몽글몽글하게 저기 피어있는 버섯 저기 뭐야? 어.
구름.
그래, 구름 송편 버섯이야.
어.
저기가. 어.
이제는 그, 그, 그렇게 생긴 건 구름이 안 무섭고, 구름하고 그다음에 뭐 지금,
아니, 구름은 그러니까 약간, 약간 흑색 쪽으로, 어?
어,
구름처럼 이렇게, 어? 집합적으로 이렇게 그 나 있는 버섯들. 잠깐만 거기 서 있어봐.
어,
여기도 내가 안 가봐서 한번 가보는 거야. 혹시나. 어, 이게, 이게,
어,
아, 이게, 이게, 이게 뭐냐면은 점질 꽃구름 버섯이라 그래. 요게.
요거 약간 부들부들해. 응?
어,
점질 꽃구름 버섯이라고. 어.
전질 꽃구름 버섯.
어. 그리고 이봐, 얼마나 이쁘냐? 어?
어,
얼마나 이뻐 이거.
그래, 저거는 구름 뭐야?
송편버섯인데, 어, 이봐.
구름 송편버섯.
얼마나 이뻐.
야,
야, 이거는 굉장히 깨끗하고, 야, 이거 채취해도 되겠다.
어,
이거 한쪽 가져갈래?
그래. 그래.
어. 이게 아주 상태가 아주 상급이야.
어, 그렇네.
어. 이거, 이것도 한번, 어? 이봐.
어,
엄청 좋아. 이거 한번 쪄갖고 말려서 차로 달여서 그냥, 그냥 마셔.
음,
그러면 약간 쌉쌀한 맛이 나. 응? 음. 아주 상태가 아주, 어, A급이야. 와, 대단하네. 음. 와, 어, 이거 저기 재순이 횡재했다. 이런 거는 나중에, 어?
어,
가서 정리하고. 음. 진짜 좋아. 이게 하얄수록 좋아.
어, 어.
하얄수록 상급이야. 어? 하얄수록 상급이야. 어, 그리고 저기도 좋은 것 같아. 잠깐만. 그러니까 한번 쪄갖고 말린다고.
요거, 어, 어.
어? 그대로 그냥 살짝 들으면 돼. 아, 그리고
아, 그, 잘 떨어졌네.
야, 나 이렇게 좋은 거 처음 본다.
어, 그래.
진짜 좋아.
어, 오케이.
재순이를 위한 이제 송편버섯이다. 어?
어, 구름 송편버섯.
자, 네, 어.
그건 어떻게 먹어?
어, 이것도 차 끓이듯이 먹으면 돼.
차 끓이지?
그러니까 이거를 쪄갖고 한 이십 분 정도 쪄서 말려.
아, 어, 어, 오케이.
아, 바짝 말려. 한, 그래야지 나중에 이게 덜 마르잖아.
어, 아주 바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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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게 썩어. 어? 갖고 와봐, 저거. 열어. 이쪽으로, 뒤로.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야.
아우야, 고맙다. 대박. 이거하고, 이거하고, 저거 두 편.